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중고차팩토리 정진 팀장입니다. 야, 우리 수원에 또 요런 매물이 하나 나왔습니다. 더뉴 그랜저 IG 요새 굉장히 인기 많고 핫한 매물이죠. 가격이 많이 많이 내려왔으니까요. 그 중에서 키로수 짧고 아주 아주 여러분들, 특히 여성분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르블랑, 우리 사장님들 사모님들한테 선물하면 정말 너무나 사랑받고 스트레스 받지 않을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차량 스펙 소개 도와드릴게요. 자, 여러분 영상에 보이는 이 차량입니다. 자, 더뉴 그랜저 IG 2.5 르블랑 등급 차량이고요. 르블랑 아시겠지만 프리미엄, 프리미엄 초이스, 익스클루시브, 그 다음 르블랑 켈리 바로 아래 등급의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현재 22년형, 와, 르블랑에서도 더뉴 IG에서도 굉장히 연식이 좋은 22년형 각자 모델, 주행거리는 더 놀랍습니다. 현재 28,315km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여성분이 1인 신조로 몰던 차량입니다. 아, 상태 너무나 괜찮아요. 가격 너무나 아름답고요. 렌트 이력 없습니다. 개인이 출고했던 차량입니다. 그런데 아쉽게 사고 이력은 있어요. 그래서 가격이 너무나 싸요. 그런데 가장 걱정이 많은 여기 본네트 안쪽, 뭐 엔진룸 쪽 사고냐? 아닙니다. 앞에 휀다 두 개 교환, 뒤에 휀다 교환, 그리고 트렁크 백 판넬 정도만 교환이 있다는 거, 어디까지나 짐 실어주는 공간 외에는 다 외판이라는 거, 누유누수 없고 양호하고요. 신차 보증 남아 있고요. 아, 정말 너무나 괜찮은 차량 지금부터 조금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리 말씀드린 것처럼 르블랑 화이트, 우리나라 그랜저, 아니 우리나라 중고차에서 가장 좋은 색상은 뭐다? 흰색입니다. 흰색. 무조건 흰색이고요. 자, 휠 봤을 때 운전 그렇게 나쁘게 하신 건 아닌 것 같아요. 상태가 휠에도 기스나 이런 거 없이 깔끔하고요. 전방 타이어 당연히 출고했을 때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 대략 50% 남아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보게 되면 여기 카메라 하나 보이시죠? 바로 surround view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틴팅 상태도 굉장히 양호해요. 레이노 굉장히 고급진 썬팅 시공되어 있다. 자, 후면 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주 아주 미세하게 생활기스 조금 있는 거 제외하고는 후방 타이어는 대략 한 50, 60% 남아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후면 같이 보도록 하시죠. 짜잔, 여러분 후면 보게 되면은 샤크 한테 쭉 내려왔을 때 라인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 일자 테일 램프까지도 너무나 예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레이노 틴팅 시공되어 있고요. 당연하게도 전동 트렁크 깔쌈하게 올라가는 거, 당연히 여기 다 있습니다. 자, 공간은 벤츠 E클래스 저리 가라 S랑도 비슷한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자, 아까 제가 사고 이력 말씀드렸는데 여기 보면 트렁크 요쪽 보이세요? 요거 짜글짜글짜글짜글 짜글짜글짜글짜글 어디까지나 짐 실어주는 공간입니다. 뼈대 사고는 딱 여기 두 개, 트렁크 백판 있다는 거, 요거 제하고는 운행하신데 전혀 전혀 지장 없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 차량 단순히 가격이 싸고 르블랑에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다면 저희 중고차 팩토리가 아니죠. 자, 지금부터 실내 기대해 주시고요. 자, 2열부터 도어 오픈해 보겠습니다. 도어 오픈. 빠밤.
짠, 여러분 정말 정말 인기 많은 베이지 컬러. 네, 화이트 베이지 선택해놔서 정말 너무 예쁘고 또 여성분이 운행하시던 차량이다 보니까 컨디션은 말해 뭐 하겠습니까? 정말 너무나 깨끗하다는 거. 2열에서는 이렇게 열선 2단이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외관과 2열을 한번 같이 봤고요. 지금부터는 운전석 탑승해서 실내는 어떤지 조금 더 자세히 보도록 하시죠. 자, 여러분 운전석 탑승한 모습입니다. 일단 지금부터는 실내 옵션들을 볼 텐데, 와, 1열, 2열 시트 상태며 인테리어들 다 지금 생활감이 그렇게 많지 않은 정말 정말 민트급 컨디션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만큼 깨끗하고요. 자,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12.3인치 대화면 멀티미디어, 그리고 바로 전자계기반이 들어가 있고요. 실주행거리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28,327km, 현재 28,327km. 자, 핸들 가죽 라인이면 보면 다 깨끗하고요. 좌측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우측으로는 바로 반자율 모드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좌측 라인을 보게 되면 짜자잔, 이쪽으로 차선 이탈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자, 도어 트림 라인을 보면 앞열 4자리 다, 앞열 뒷열 1열 2열 다 전좌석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라인에 보면 핸들 열선, 통풍 시트 뭐 이런 거는 다 기본적인 거니까 열선 3단, 통풍 3단은 당연히 다 지원을 하고요. 우리 현대의 특징이죠. 자, 12.3인치 멀티미디어 옵션들이 뭐뭐가 있냐 쭉 보십니까? 지도부터 짜자작 폰 프로젝션 가장 중요하죠. 티맵, 카카오티, 카카오맵 뭐 이런 거 사용할 수 있고, 유튜브 뮤직도 사용할 수 있고, 유료 서비스로 멜론과 블루링크도 지원합니다. 원격 시동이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자, 상단 이렇게 올라오면은 하이패스 일로 들어가고, 아까 말씀한 블루링크랑 SOS, 그리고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그리고 키는 이렇게 두 개, 키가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굉장히 예쁜 키홀더도 달려 있네요. 자, 그리고 이쪽 하단 내려면은 전자파킹과 오토 홀드. 자, 그리고 리버스를 넣게 되면 보이시는 것처럼 후방 카메라 surround view, 다시 드라이브를 넣으면 전방 카메라 surround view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전자계기판 요게 진짜 예쁜 게 사각지대 카메라가 뜹니다. 좌측 넣으면 빠밤, 우측 놔도 빠밤. 아, 진짜 상태는 그야말로 너무너무 나이스하다. 후면 사고만 없었으면 진짜 가격은 한 300에서 400개 더 올라갔겠죠? 지금 키로수가 400개 올라갔겠네요. 정말 너무나 괜찮은 그런 차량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차량 좋은 가격에 소개해드리는 중고차팩토리 정진팀장이고요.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 두둥 놀라지 마십시오. 2730만원, 2730만원에 르블랑 28,000km 탄 22년형 더뉴 IG 어여 전화주셔서 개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보신 전화번호 연락 주시면 친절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